시점으로 보고있어요 지금? 좋았어 지금 점점 더 흥미진진해지고있죠 지금? 후, 이제 진짜 엔딩에 달리고있어요 지금? 곱게 생겼네 곱게 생겼어 금요일 7시 22분. 지금 물이 5.84인치까지 올라왔다는 거예요, 지금. 6인치 되면 위험하다던데? 왔다, 왔다, 왔다. 나도 왔어. 지금 난 왔어요. 지금 애들 왔어요. 여기 맞아요. 봐봐. 다잘 찍었지, 내가. 저나독 때문에 한 시간밖에 못 사는데. 시간이 얼마나 지난 거지? 슛! 숀, 숀 어디니? 있 너무 늦지 않았게. 숀, 여기니? 있 아주 오랫동안 찾았다. 찾아... Long... 내 아버지는 하지 못할 일을 할수 있는 남자들 말이야. 아들을 구하기 위한 희생. 찾꾸또 찾았지 <laughs> 그렇지지모모실패했했어리리 그리고... 당신이 이억억지지 어? 불 I l 땅 v 님 y 개 감사합니다 이때봤구나몸 던진 거를. 이 살인들 father, 그저 아들을 구할 수 있는 아버지를 찾기 to 위해서 to 그런 사람이라니 아버지 눈에는 아무짝이 쓸모없는 바보 멍청이로 보이는 어떤 기분인지 알기나 해. 이놈의 모든 시험은 끝났어. 내 아들을 돌려줘. 아들을 열기 열기. 창살을 열기만 하면 돼. <laughs> 잠깐만, 저, 저 뒤에 총 아니야 저거? 오, 오, F.B.I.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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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일단, 일단 아들, 아들, 일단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아들아, 잠깐만, 아빠가 초능력이 있어요. 아빠는 우리 아들을 구하기 위해. 야 잠깐만 생각해라 주변에 난난난 난, 난 거주가잖아 잠깐 생각해 이렇게 지렛대 같은 걸 원리를 이용하는 거 아닌가? 창살. Oh, b u goddamn great. f a s t I'll get you out of there, s n 잠깐만 이 거를 어떻게 부술까요? 지렛대 같은 걸 이용해서 부수는 거 같은데 이부수있는게 없어. 아 어떻게? 오 여기다. 있 봐봐 이런 걸지렛대를 이용해서 부수는 걸까 아마? 어서 들은 적 있는 것같아서 됐다. 아우 진짜 좀 제발 좀 됐다. 뿌어다 아직 안 됐어? 오! 아, 오케이 됐다. 쇼니 이거 봐라. 아빠가 너 구하러 왔다. 아. 아우 진짜. 야. 오 됐다. 살았나? 살았나? 죽었어. 코에서 물이 나와. 오어 지금 다시 FBI 시점으로 왔죠. 초는 건졌어요. 뒤디디디디디디. 위험한 가커테이너 뭔가... 벨트 어 잠깐만 오오오가 내가 그래도 FBI야 아, 가오사가다어어 어. 어이구 어이구 야시 지마세요 그거 아, 경찰들 뭐하데총좀안 쏘나 안 보이나 이거 지금 오

We'll gun him down as soon as he shows his face. on. Hey, you there! What are you doing? Lieutenant, my name is Madison Page. I'm a journalist. I have proof that Ethan Mars is innocent. He's not the origami killer. Ash, what is a journalist doing here? I thought I told everybody to keep their mouths shut. Now get her out of here. I don't want her getting in the way. Okay, Lieutenant. 컴 온. 그애담아서 무죄라고. 오, 잠깐만, 내 이쪽. 이쪽. <laughs> 이거 봐라. 던지는 거있 자식아, 어? 아프지? 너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그만은퇴하는게 어때? 으, 어, 잡아, 잡아, 잡아. 은퇴 좀해라고 자, 아가뇽너 봐. 근데. 은퇴하라고 어떡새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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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우아아들아리아들아리아들아들아 우리 내 앞에 죽으면안아숨아라아들아아아 장난이겠지. 일어나 우리 애들? 왜말안 해? 아빠 왔잖아. 아빠 구해주로 왔잖아. 션? 제발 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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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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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나 아! 진짜, 아! 나 진짜 깜짝 놀래고 있어 죽일려고 진짜아나 진짜 아들 새끼 갖다 버려버릴라 진짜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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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새끼가! 아, 나 진짜 깜짝 놀래고 있어! 아! 아, 나 진짜 아, 저 살았네. 아, 나좀 이제 좀 마음이 놓인다. 아, 아빠 구하러 오신 줄 알고 있었어요. 아, 그럼. 아, 그럼. 내가 누가 아빠인데. 누가 아버지인데. 전잘들어라 나한테 말해주고 싶은 게 있다. 내 삶의 모든 것들 중에서 바로 소중한 거 바로 너란다. 세상이 그 무엇보다도 사랑한다 죽지 않았어. 어, 죽지 않았다. 1시간 어, 전에 독을 마셨어. 한시간 전에 독을 마셨지만... 아, 죽지 않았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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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Hey, h a t a you doing? 어이 oh, 여자도 지금 일단은, 일단, 일단, 지금 일단 은 지금 에단이 문제예요. 지금 에단이 결백을 안 하면 에단이 지금 죽을 수도 있어요, 지금. 아이고 이런. Oh. Crap. What do we do? You k n know o person now hold your fire. I repeat, hold your fire. 오케이, 발포 금지 일단은. 베디슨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경찰이 있어요! 건물이 완전 포회됐다구요! Out 혼자, out out 혼자 out 밖으로 나가겠어 역시, 이제운여자친자 친구야. 마음에 들어. 저기 sorry, 당신은 믿지 못해서 미안했어 n t 게만신경 I was only thinking. I was o n 이 y t h i n k 야, 정신을 못 차렸구나! <laughs> 가전제품의 힘을 모아라! 가전제품, 아, 가전제품 싫다! 아이고, 이 놈이 가전제품. 아이씨, 난 살인이다는 넌 무기징역이야. 너 일단 무기징역이야. 일단은 어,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정신을 못 차렸어. 어어어, 잠깐만 도와줬는데, 이 새끼가... 끝까지 지나리네. 어어! 야야 야잠깐 야, 도와줬잖아 왜그래 야 도와줬잖아 야야나 FBI야 이새끼야 아이고 헐아 병신아 그니까 러 내가 도와준 도와줬는데 어휴 쓰레기새끼 아, 나나나나나나난 나, 나 진짜 죽으 사 어, 살았다 새끼가 가만히 있었으면 가만히라도 있었을건데 괜히 어저 피바 나쁜 놈이었네 저거 깜깜 깨구리님, 10개 감사합니다. 션 빨리 말해. 우리 아빠 짱이라고. 션션 쇼? 셔, 쇼? 쇼? 빨리 말하거나. 쏘지 마세요라고. 음. 완수다 다행이다. <웃음> <웃음> 났어, 모든 거에 끝이야. 이제 구원자, 단순한 생각, 소려, 소려, 희닝, 감사합니다. 아, 어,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오늘 아침 많은 사람들의 안도 속에 경찰은 쇼 마스를 구했습니다. 실종 시점 4일이었으며, 마스는 종이접기 살인마로 알려진 남자에 의해 작은 우울에 갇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의 성공적인 해결은 에단 마스의 용기에 의해 가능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에단 마스가 사건 용의자로 여기고 추적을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의 놀라운 용기와 끈질김 덕분에 종이접기 살인마의 계획을 밝혀낼 수있었습니다 경찰국장은 오늘 에단 마스에게 공식적인 사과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경찰이 종이접기 살인마로 추정되는 인물을 공개했습니다. 스카스 셀비. 전직 경찰 반장 출신의 48세 남성입니다. 살인범 피해자 가족들을 위해 수사를 하고 있는 사설 탐정 행세를 해왔다고 합니다. 셸비는 대규모 경찰 작전 중 사살됐습니다. 그러나 아직 자세한 내용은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 아까 쉘비 여자친구, 걔는? 아유, 걔도, 확인 하긴... 네 친구 친구를 통해서 얻은 a f 이라고 하지 마음에 들면 우리 거야 어 f 니예 r i e n d of a friend o 줌 a f r i e n 우 of a friend 아 f 아 friend 어때어때 어때 생각해? It's perfect, 완벽해요 에단 우리에게어었던 일은 전부 잊을 수 있을 거예요 평범한 삶을 살다 보면 언젠가는 그게 나쁜 꿈처럼 느껴질 테니까요 우리게 행복할 수 있는 권리를 얻었어요 우리 떻 모두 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 지금 작업 걸고 있잖아. 이식 시기. <laughs> 럼내 원래 마누라는 꺼져. 내 원래 마누라는날종이적게살인마로몰았어 나쁜 여자야. 이 시대의 영웅으로서 전국에서 추앙받는 남자 h e 덕 h o l e nation as a new hero for u 로 This is the young one who is a s t r 의 n g man. He is a strong man. He is a strong man. He is 요 i 네요 FBI도 잘 됐네요. FBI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고. 그러면 그 여자친구는 약, 약이네. 또 얘는, 얘는 지금 약 때문에 지금 또 잠깐만, 얘 해피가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렇지, 약 없이. 좋았어. 야, 트립토 이거 이게 신경 무슨 그런 것 같은데 버렸어요. 약 없이도 이제 잘할수 있게 된것 같죠? 우리 FBI 찡. 어 아니네. 뭘 그렇게 정리하고 있지? 뭐야 뭐야 웬 탱크야 뭐지? 뭐죠? 헉 뭐야 삼각이야. 지금 이게 현실이 구별 못하거나 막 그런 거. 지금 장애가 온거 아니야? 아니면 투 나온 거 암시하는 건가? 아이고! You killed my son, Scott. Were you thinking about that when you held me in your arms? I don't know why you did all this. Nothing can justify it anyway. 아 h Kunya, Ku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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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잠깐만 일단 나중에 정리합시다. 침 뱉고 가죠. 종이접기 살인마 침을 뱉고 가는 거죠. <웃음> <웃음> 내가 틈은 그냥 씨발 코딱지를 무덤에다가 탁 붙여갖고 이 새끼가 아직 정신을 못 차렸어 하면서 코딱지를 후벼가지고 씨발 비석에다가 탁. 쳐야되는데 저런 새끼는 말이야 아직 정신을 못차렸어 아 끝났네요 오나 안죽었는데 그게 아까 그 경찰 아저씨가 안경을 껴도 이제 안경 안껴도 현실에서 그게 보이는 초능력을 얻게 되는거죠 한마디로 그런거래요 중독 중독 중독. 그 뭐지? 이제 그 안경 중독인 거죠. 너무 많이 써 가지고. 그건 좀 우리가 실수한 거 같네요. 조금 우리가 안경을 너무 많이 썼나 봐요, 아까. 아까 안경을 많이 써 가지고 어, 야, 그렇게 초능력이라고할수 있지만 장애죠, 장애. 장애죠, 장애. 장애가 생긴 거죠. 헤비레인 해 가지고 숙 이제 소편 나온다고 했는데 그게 비욘드였잖아요. 여러분들. 비욘드 투 소울즈가 나왔죠. 근데 비욘드보다 헤비레인이 더 스토리가 괜찮더라고. 반전하고 예. 에... 비욘드가 더 비욘드보다 오히려 헤비레인이 더 괜찮았죠. 저는 그래요. 그게 이제 비욘드 투 소울즈가 나온 거예요. 이번에 나온 게. 끝났네요 에, 헤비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